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대량위탁 판매 방식으로만 도매사이트 오너클랜에서 한 달 동안 구매한 금액 6천만 원입니다. 요즘 정말 자주 듣는 질문이 있어요.
정말 2025년에도 대량 위탁 판매가 되나요?
됩니다. 저는 2020년부터 지금까지 오직 대량 위탁 판매 방식으로만 꾸준히 수익을 내왔고 2025년 8월 현재까지도 같은 방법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이 방식으로만 매월 도매사이트 오너클랜 한 개 아이디에서 6천만 원 이상 꾸준히 판매하고 있고, 이건 매입 금액이니까 실제 매출은 당연히 더 높겠죠. 많은 분들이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꿈꾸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혼자 시작을 많이 하시는데요. 너무 많은 정보 때문에 오히려 더 혼란스럽고 이 방법 저 방법 해도 매출은 결국 안 나오고 성과가 미비해서 아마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또 해보고는 싶은데 너무 모르는 게 많아서 망설여진다는 분도 정말 많죠. 누가 옆에서 알려주면 이거 클릭을 안 하셨네요 같은 정말 1초면 해결될 문제를 혼자 끌어안고 2일 3일씩 헤매는 그 막막하고 짜증나는 기분, 저 역시 처음에 똑같이 겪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쇼핑몰을 처음 시작하는 완전 초보자들은 물론이고 지금 위탁 판매를 하고 있지만 성과가 미비한 분들 또는 매출이 너무 없어서 계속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대량위탁 실전 노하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8월 6일 오후 9시 수요일입니다. 무료 강의도 준비했으니까 하단 링크를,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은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나중에 찾으려 해도 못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물건을 사다가 파는 사입 판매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상품 정보만 올려놓고 팔리면 도매 사이트에서 사서 보내는 방식, 즉 위탁 판매 방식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사입 방식은 팔기 전에 미리 상품을 사야 하는 돈이 들고, 두 번째 이 위탁 판매는 팔린 다음에 상품을 구매해 보내기 때문에 초기 자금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초기에 목돈이 들지 않는 이 방법을 바로 위탁 판매 방식이라고 하고, 상품을 한 개씩 수동으로 올리지 않고 어떤 프로그램을 써서 한 번에 몇천 개에서 몇만 개씩 상품을 등록하는 걸 대량 위탁 판매 방식이라고 합니다. 정리해 보면은 우리가 대량 위탁 판매로 온라인 쇼핑몰을 한다는 거는 도매 사이트에서 이런 도매 사이트에 있는 이런 상품들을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써서 내 쇼핑몰에 몇만 개씩 올린다. 고객이 사면 여기에 있는 이 도매 사이트에서 돈 주고 사서 고객에게 보내고 나중에 쇼핑몰에서 직접 입금받는다. 간단하고 초기 자본이 거의 들지 않는 방식입니다. 온라인상에는 정말 많은 도매 사이트가 있습니다. 도매매, 도매꾹, 그 다음 온채널, 도매이신, 오너클랜, 이런 사이트들 뿐만이 아니라 정말 수많은 사이트가 온라인상에 있고, 이 중에서는 무료 사이트도 있고 유료 사이트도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이 오너클랜이라는 도매중개 사이트가 저한테 맞아서 주로 사용하고 있고, 이런 다른 도매 사이트들도 병행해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너클랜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너클랜은 도매중개 사이트이고 판매할 수 있는 상품 이 정보들을 여기에 있는 회원가입, 사업자 판매 회원으로 가입만 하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업자 판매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상품 DB를 무료로 다운받아서 상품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제 강의 중에 집에서 편하게 사업자 등록증 발급받는 방법을 올려놨으니 검색해서 하나씩 따라하시면 됩니다.
상품 DB 다운로드는 여기 하단에 있는 오너클랜 하단의 DB 다운로드 버튼에서 이 다양한 필터를 적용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DB는 엑셀 파일로 제공되고 이 파일을 프로그램을 써서 쇼핑몰에 등록 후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이 엑셀로 제공되는 DB는 오너클랜 하단에 있는 다팔자 프로그램으로 등록할 수 있고 이 프로그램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2025년부터 품절 단종 자동 기능만 월 10,000원 정도로 유료화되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규모가 큰 도매 사이트들은 본인들의 상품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 이 도매매는 스피드고 전송기라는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서 도매매에 있는 상품들을 쇼핑몰에다가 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고, 오너클랜은 이렇게 다팔자 프로그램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오너클랜 상품은 다팔자로만 등록할 수 있고 여기 도매매에 있는 스피드고로는 오너클랜에 있는 상품을 등록하실 수 없습니다. 다팔자와 스피드고는 무료 프로그램이고 이 플레이오토나 이셀러스라는 프로그램이 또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은 유료 프로그램입니다. 무료 프로그램으로 충분히 어느 정도 숙달되시고 주문을 처리해 보신 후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매출 향상에 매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유료 프로그램은 매달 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고정비가 드니까요. 일단 우선 무료 프로그램으로 연습을 해보신 다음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기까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도매 사이트에서는 도매 사이트 무료 DB 사이트에 있는 DB를 무료 프로그램 다팔자, 스피드고 같은 무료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 쇼핑몰에 올려서 판매하고, 판매가 되면 도매 사이트에서 구매해서 고객에게 보내고 돈을 번다. 간단합니다. 이 방식이 위탁 판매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매일 우리가 밥 먹고 양치하듯 하셔야 할 루틴입니다. 이 루틴만 잘 잡아 놓으시면 하루 업무 스케줄이 클릭 몇 번이면 끝나는 일입니다. 이 다팔자 화면에서 팔고자 하는 상품들을 클릭을 하고 상태 반영 버튼을 누르면 끝! 여러분들의 쇼핑몰로 이 상품이 등록되게 됩니다.
이제 고객이 구매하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위탁 판매는 광고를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광고할 필요가 없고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비용으로 사업자를 늘리거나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일 상품을 등록하면 매출이 나오고 그 루틴을 꾸준히 반복하면 매출은 자연스럽게 우상향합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매출이 정체기가 오면 사업자를 하나 더 추가해서 지금까지 했던 이 업무 방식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의 사업자 전체 매출이 다시 우상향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그 답을 8월 6일 무료 강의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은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나중에 필요하실 때 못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